안녕하세요, 폰드입니다. 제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처음 찍는 다꾸 영상이라서 부족한 점도 많고 잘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푼치 길쭉이 노트를 사용해 줄 거고요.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꺾어줍니다. 잘 펼쳐지도록. 오늘 사용해줄 스티커는 첫 다꾸부터 이게 도전 다꾸예요. 이게 아이오 스튜디오의 덤 스티커를 메인으로 해서 한번 다꾸를 해줘 볼게요. <laughs> 이게 잘 될지 모르겠다면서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다꾸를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떨리네요. 일단 저는 여기 메인으로 하기 전에 밑에 바탕을 다 깔아두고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도전 다꾸인 만큼 마테를 평범하게 위아래 이렇게 깔아주는 스타일 말고 한번 독특하게 한번 마테 없이 해볼게요. 마테 아예 안 쓰는 것보다는 모조지를 최대한 활용해 볼게요. 일단 요 길쭉이 노트에 사용하기 좋은 이 모조지를 오늘은 한번 가로로 한번 붙여보려고 합니다. 얘가 이렇게 붙일 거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써볼게요. 한번 얘부터 떼주겠습니다. 손이 막 떨리고 이게 화면에 다 잡힐 것 같은데? 부끄러운데? 얘부터 간격을 좀 맞춰서 붙여볼게요. 오, 손 떨리는 거 봐. 어머, 어떡해. 창피해라. 그냥 해보겠습니다. 이거 다꾸가 잘 될란가 모르겠다. 나 몰라. 일단 얘가 중간에 원래 띄워놓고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중간을 칼로 이렇게 한번 칼자국은 낼 건데 다 붙여서 이어서 붙여볼게요. 얘를 이렇게 가로로 붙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접어서 이렇게 칼로, 칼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칼로 한번 그어줍니다. 얘를 손 떨리는 거 봐. 너무 긴장했나 봐요. 이렇게 그어줍니다. 나중에 잘 펼쳐지게. 그 다음에 여기 위에도 허전할 거고 여기도 허전할 거잖아요. 여기가 좀 애매하게 남으니까 여기에 어울리는 넓은 마테를 한번 붙여볼게요. 손 지금 가운데에서 잘 있나요? 한쪽으로 치우칠 수도 있는데 이해를 좀 해주세요. 자, 일단은 넓은 마테를 붙여볼게요. 이거는 월드크래프트 마테입니다. 요거를 이렇게 이쪽에 붙인 다음에 잘라줄 거예요. 손 떨리는 거 봐. 창피해라.
오, 간격이 딱 맞는데요? 얘를 이렇게 맞춰서 붙인 다음에, 오! 딱이야. 살짝 위에까지 이어줄게요. 살짝이 아니구나. 그냥 다 붙여볼게요. 뭔가 느낌이 다 붙이고 싶어요. <laughs> 그냥 이유는 없어요. 그냥 하는 거예요. 여기도 글씨는 어디 쓸 거냐고요? 있어 보세요. 모조지에다가 쓸 거니까, 손 떨리는 거 봐. 모조지가 있으니까 그 위에다 쓰면 돼요. 이렇게 잘라주고요. 자 대고 자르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잘라보겠습니다. 얘는 아주 무시무시한 아이라서 진짜 조심해서 잘라야 종이가 안 찢어져요. 긋는다? 약간 선만 자국만 낸다? 그래 또 잘리더라고요. 이제 여기 했으니까 이제 여기 부분을 채워줘 볼게요. 여기는 또 모조지. 근데 모조지 파티입니다. 어디 갔냐? 제가 어울리는 걸 미리 들고 왔거든요. 이거는 폭폭이 모조지입니다. 폭폭이 모조지를 손 떨려서 이거 안 떨어져요. 어떡해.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왜 긴장하는 거야? 어? 긴장하지 말라고. 얘를 갖다가 이렇게 붙여줄 건데 여기 말고 살짝 여기다 붙여줄게요. 여기 붙이려면 살짝 뒤에 또 뭐 깔아줄게요. 깔아줄 거, 요걸 한번 깔아줘 볼게요. 네잎클로버 다꾸 할 거라서, 이 클로버 있잖아요. 요거를 할 거라서 네잎클로버로만 들고 왔거든요. 요걸로 한번 위에를 채워주고, 그 다음에, 어디 시작이 어디냐? 그 다음에 얘를 붙여주겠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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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이 어디야? 어머머머, 어디야? 찾아라. 빨리 찾아라. 여기다. 시작점을 붙여. 얘는 달인의 마태인가? 근데 작가님이 이제 활동을 안 하셔서 얘는 단종이 된 아이입니다. 얘는 한 요 정도까지 이어서 붙여볼게요. 애매하게 붙이냐고요? 왜? 이유는 없어요. 그냥 그러고 싶기 때문입니다. 얘도 중간에 그어주고요. 어머, 손 떨리는 거 봐. 여러분, 저 겁쟁이에요. <gasps> 어떡해. 손 떨려. 부끄러워라. 어떡해. 다꾸 영상 처음 찍는다고 <gasps> 이렇게 겁먹어가지고 이게 되겠어요? 세상에. 이렇게 애매하게 붙여주고요. 여기 또 뭐 가릴 생각이겠죠. 네. 다음에 요거를 이쪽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살짝 애매하게. 왜 애매하게 붙이냐고요? 짜증나게? 그냥 그러고 싶으니까. 이렇게 붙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쪽을 채워줘야 되겠는데 얘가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요. 강아지 코 고는 소리가 나네요. 죄송해요. 잠깐 강아지한테 조용히 시키고 올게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얘가 이렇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마테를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딱 맞는 마테가 있을 거예요. 아마도 여기 내가 들고 왔을 텐데. 신지카토에 클로브 마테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색깔이 안 어울려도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얘를 쓰려고 들고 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이렇게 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그어줘야 돼요. 살짝. 어머, 손 떨려서 나 손 다칠 것 같아. 어떡해. 자, 일단 여기를 자른 다음에 여기 좀 끝에 겹쳐가지고 여기도 잘라줄게요. 오, 세상에. 왜 이렇게 손이 떨리는 거야. 다꾸 유튜버님들 존경해요. 이거 혼자 말하면서 어떻게 찍는 거예요. 다꾸도 예쁘게 잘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어떻게 완성이 될까? 업로드는 할 수 있을까? 근데 망해도 그렇지만 저는 올릴 거예요. 여러분 보고 웃으세요. 비웃으세요. 이렇게 붙일 거고요. 그럼 여기가 애매하게 남죠? 여기는 어떻게 할 거냐? 키스컷으로 채울 거예요. 키스컷. 그 다음에 대왕 모조지를 빡 붙일 겁니다. 뭘로 붙일 거냐? 짜라란! 훈치 키스컷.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 왕별 키스컷을, 어머, 또 리필을 해놔야겠네. 키스컷을 붙일 거예요. 왕별 키스컷을. 어느 색을 붙여줄까? 얘가 낫겠다. 얘를 떼라. 뭘 뗄 때는 얘가 이 핀셋이 좋은데 또 날카로운 핀셋, 얘가 스티커 붙일 땐 얘가 더 좋아요. 근데 키스컷 찢어질 수 있으니까 얘를 붙이겠습니다. 얘를 갖다가 이렇게 그냥 공간 채우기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다가 뭐 붙일 거거든요. 여기다가는 이 색깔로 해줄게요. 안 겹치게. 분홍에다 분홍할 수 없으니까 재미없잖아요. 여기다가 아, 칼선이, 에이, 칼선, 아, 붙지마. 아, 안돼, 안돼, 안돼. 죄송해요. 소리 질러서. 자, 칼선이 똑바로 안 나 있었나봐요. 이거 어떡해. 찢어진다. 됐어요. 자, 여기서 왜 이렇게 우당탕탕이죠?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주고요. 뭐야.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작은 별은 나중에 붙이고, 짜자잔! 행운이라고 대빵만하게 적힌 거를 여기 붙여줄 거예요. 이상해요. 그거 붙이지 마요. 해도 소용이 없어요. 이미 들고 왔기 때문에 붙일 겁니다.
왜냐고요? 붙이고 싶으니까요. 제가 그리고 싶으니까요. 이렇게 한 다음에 가운데를 눌러주고요. 차분하게 시작해놓고 우당탕탕이에요, 정말. 창피해. 얘도 가운데 한번 그어줍시다. 됐다. 얘는 이렇게 행운 맞춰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오, 얼추 각도가 맞아요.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얘 붙여볼게요. 당당하고 아주 과감하게 붙입니다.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요. 과감하게 붙여봅니다. 얘를 이렇게 자리를 잡고 밑에를 쫘라라 쾌감 붙이고요. 그 다음 여기에 허전하잖아요. 얘는 인물이 여기 쏠려 있어요. 그래서 아이오 스튜디오 미니실 얘를 또 붙여줄 겁니다. 딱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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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갖다가 얘 행운의 미에를 여기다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얘는 살짝 여기 비스듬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바탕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밋밋한 밑바탕을 가지고 저희는 데코를 들어가야겠죠. 데코로 이 다꾸를 심폐소생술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데코로 갖다가 와랄랄랄라 붙여보는 거예요. 일단 데코 중에 이 화려한 고운 그림 작가님의 마테로 살짝의 포인트를 먼저 줄게요. 이게 위아래 붙이는 마테는 안 했어요. 그냥 이렇게 포인트 주는 마테만 했어요. 마테 없이 한다는 건 아니었어요. 얘를 갖다가 요런데 이렇게 포인트로 해주는 거죠. 잘라서 느낌을 내주는 겁니다. 어떻게 들어갈 건지 한번 보고 이쪽 방향인가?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말을 더듬죠? 죄송해요. 떨려서 그래요. 알아들으실 거라 믿어요. 얘를 손 떨려. 이렇게 붙여볼게요. 짜라라. 안 어울려요 할 수도 있지만 어쩔 수 없어요. 이미 붙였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잘라주고요. 여기도 잘라줍니다.
화면에 앵글이 잘 맞나요? 저 그냥 하고 있어서 망했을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그냥 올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스티커 데코를 들어갈게요. 데코를 아주 상당히 많이 들고 왔는데 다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울려야 쓰는 건데 일단은 요런 거 들고 왔고요. 이런 모조지도 들고 왔고요. 요런 것도 들고 왔고요. 그 다음에 희붕 작가님의 요런 것도 들고 왔고요. 많아요. 키스컷도 있고요. 자, 하나씩 붙여봅시다. 이 미애한테 말풍선을 한번 달아줘 볼까요? 어떤 말풍선이 어울릴까? 요거 괜찮지 않을까요? 아니면은 요거? 아니면 요거? 색감이 뭔가 요거를 해줄게요. 요거를 저는 가위질을 싫어해요. 그래서 귀찮아가지고 그냥 대충 칼로 자른답니다. 중간중간에 강아지가 코 고는 소리가 들려도 이해를 해주세요. 죄송해요. 강아지가 좀 코를 많이 골아요. 꿀잠을 잔다는 뜻이죠. 딱 예쁘게 뜯어졌고요. 얘가 생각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리네? 그러면 다듬어 줘야죠. 귀찮아서 가위질 안 하려고 했는데 귀찮아. 대충 잘라줄게요. 그냥 안 거슬릴 만큼만. 이게 선 맞춰서 자르는 거 정말 싫어하기 때문에 대충만 해주겠습니다. 이 가위질 너무 귀찮아. 인쇄소 스티커 쓰는 분들 진짜 존경합니다. 에이 떨어져라. 에이 떨어져라. 집게에 붙었어요. 에이 떨어져라. 에이, 이게 손에 붙었어요. 됐다. 자, 이제 한번 얘를 이렇게 붙여볼게요. 어머, 잘 어울린다. 그 다음에 얘는 썼으니까 넌 가고, 그 다음에 디어타운의 에폭시 스티커를, 이게 옛날 스티커인데요. 한 번을 안 써가지고 이게 찢어져서 떨어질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있는 거를 잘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됐다. 얘를 포인트로 한번 붙여볼게요. 있는 거 버릴 것도 아니고 예쁜 아이들 써줘야죠. 돈 아까워서 어떡합니까? 관상용도 아닌데 그냥 도전 다꾸에 팍팍 써버리려고요. 적당한 위치에 그냥 기분 가는 대로 붙여주는 겁니다. 짜잔. 별거 아닌데 짜잔거리고 있죠? 여기 크기도 다양해요.
오, 다행히 오래된 스티커인데도 이게 에폭시 찢어짐 현상이 없이 잘 떨어져서 아주 순조롭게 붙이고 있는 중입니다. 몇 개나 붙여볼까요? 너무 많이 붙여도 좀 거시기 하죠? 이게 겹쳐서, 아니 안 겹치고 이렇게 하고 좀 조그만한 아이도 붙이고 끝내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얘는 끝! 한번 썼으니까 너는 가라. 하트는 좀 너무 쨍하죠? 얘는 탈락. 얘도 붙일 거면 진작에 붙였어야 되는데 탈락. 얘는 뭔가 결이 안 맞는 것 같아서 탈락. 얘는 다이소 건데 요런 거를 붙이려고요. 요런 거. 요런 걸 어디에 붙이냐? 요런 데다가 그냥 이렇게 그냥 막 테이프 붙인 느낌처럼 이렇게 붙이려고요. 이렇게. 느낌 있지 않아요? 없다고요? 죄송해요. 자, 이렇게 막 붙이고요. 사진을 막 붙이려고 테이프를 막 덕지덕지 해놓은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가지고 어디 붙일까? 여기 할까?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닌가? 모르겠다. <laughs> 모르겠네요. 이제 희봉 작가님의 에폭시 스티커를 정말 예뻐서 샀는데 쓰지를 않았어요. 너무 예쁜데 어디다가 붙여야 예쁠까 싶어가지고. 근데 오늘 한번 도전 다꾸니까 이짜스 해볼게요. 이것도 그냥 손 가는 대로 뜯어버렸어요. 말이 두서가 없어도 <laughs> 그냥 제가 지금 애쓰고 있구나 해주세요. 여기다가 붙이면 뭔가 예쁠 것 같지 않나요? 그 다음에 초록색도 들어가면 예쁠 것 같은데 또 아닌가? 너무 초록밖에 없나? 요거는 괜찮겠다. 요거 분홍 색깔 진한 거. 요걸로 요 얘를 이렇게 붙여놓는 거죠. 여기다가 이렇게. 괜찮은데? 그 다음에 요 집게를 한번 해볼까요? 집게를? 아니. 얘도 써줘야 돼. 얘도 써줘야 되기 때문에 너는 썼으니까 안녕. 너는 썼으니까 저기 가고 이제 얘 차례예요. 나와라. 나와라. 예. 클립을 한번 붙여볼게요. 클립 진짜 휘뚤마뚤 붙이기 예쁠 것 같아서 샀는데 은근히 어렵더라고요. 얘를 갖다가 여기 괜찮다. 여기다 하고 옷핀도 있네요. 옷핀은 여기 괜찮은데? 여기 괜찮다. 여기다가 하고 그 다음에 딸기핀도 너무 예쁘다. 이거 예쁘지 않나요, 이거? 앵글. 죄송해요. 이거 예쁘죠? 초점이 안 잡혔나? 얘도 어디가 예쁠까? 너무 과유불급이라고 너무 꽉꾸가 됐나요? 이상하게? 얘도 여기 붙여볼게요. 화면에 잘 나오죠? 모르겠어요. 클립 작은 거 하나만 더 붙이고 클립은 마무리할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했고 이제 반짝거리는 아이들을 조금 더 붙여볼게요. 아직도 뭔가 밋밋하거든요. 펄이 있어야 돼요. 펄. 펄 하면 훈찌의 별 아니겠습니까? 지저분한 책상 좀 어떻게 해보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반짝반짝한 훈찌의 별을 들고 왔어요. 자, 요런 것도 있고요. 네. 그러면 여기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별이거든요. 네, 얘랑 여기 있는 아이들, 얘가 예쁘지 않을까? 얘가 한번 써볼까요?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꺼내볼게요. 자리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얘네는 좋은 게 포인트가 되고 얘는 글씨가 써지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요런 데다가 밑에, 오, 잘 어울린다. 밑에 딱 맞는 자리가 있네요. 이럴 때 기분이 너무 좋지 않을까요? 강아지 코 고는 소리 시끄러워. 꿀잠을 자고 있어요. 자, 요렇게 했고요. 계속 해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붙이면 너무 예쁠 것 같네요. 이렇게 붙이면 얘가 낫나? 일단 딸기로 그냥 해볼게요. 딸기. 딸기. 훈찌 키스컷은 말해 뭐해. 됐다. 괜찮지 않나요? 오. 그 다음에 요 별을 와랄랄랄라 아주 와랄랄랄라 붙여볼까요? 아주 그냥 와랄랄라 붙여볼게요. 조금씩 뭔가 느낌이 다르죠? 다를 거예요. 아마도. 달라야 해. 이런 거 뜯을 때는 또 이 뾰족한 집게가 좋다니까요.
위에 옆에도 해주고. 근데 이거 조심하세요. 찔리면 피나더라고요. 찔려본 사람. 그리고 여기는 작은 별. 거기 말고 여기. 얘를 아낌없이 붙여도 얘는 과하지 않아요. 얘는 많이 붙여도 돼요. 그러니까 뭐가 허전하다. 무조건 훈지 별 쓰세요. 그냥 아무따 훈지 별을 쓰세요. 이렇게. 그리고 진짜 그래도 허전하다. 그럼 글씨를 쓰면 됩니다. 글씨 쓰면 뭔가 나을 거예요. 그거는 제 희망사항이기도 한데 뭔가 나올 겁니다. 예, 괜찮을 거예요. 전 그렇게 믿어요. 어쩌겠어요. 이미 한 거. 계속 붙여볼게요. 왜냐면 은근 중독돼요. 이거 별 붙이는 거. 괜히 별친자들이 많은 게 아니라고요. 하나만 더. 마지막 딱 하나만 더. 떼죠. 손이 떨려가지고. 얘는 어디다 가는 게 나을까? 여기 약간 여기 이쪽이 좀 허전하니까 여기로. 오! 그 다음에 얘는 집어넣고 요 아이 쓰기로 했잖아요. 요런 데가 조금 허전해서 요런 데 붙여볼게요. 요거 얘를 갖다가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고 요 훈지별 아까 얘를 살짝 들어 올려서 그 위에다 붙이고 딱이다. 사이즈 딱이에요. 또 메론소다. 아니야, 너무 초록색이니까 요거 노란 색깔을 떼가지고 근데 한쪽에 치우쳐 있나요 혹시? 나중에 편집할 때 보면은 허탈한 거 아닌가? 내가 이렇게 구도를 못 잡고 찍고 있었다고? 이러면서. 티는 안 나지만 은근 괜찮답니다. 실제로 보면 괜찮아요. 그럴 거예요. <laughs> 그 다음에 숫자가 없죠. 네, 숫자가 필요합니다. 숫자는 라벨기를 뽑아서 해도 되고, 아니면 유태로 똑같이 해주는 게 좋겠죠? 숫자를 들고 와보겠습니다. 숫자가 여기가 살아있으니까 디어타운에 숫자를 그냥 붙여줘 볼까 싶어요. 요거를 그냥 떼가지고 제가 3월 며칠을 여기 가려준 다음에 붙일까? 아, 아니다. 검정색을 들고 와볼까요? 검정색을 그냥 여기 3월 이렇게 한 3월 며칠 이렇게 검정색을 해볼게요. 검정색 작은 것도 있거든요. 조금 너무 진한가? 11일. 근데 글씨를 쓸 펜이 좀 진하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아마도. 응, 괜찮아야 돼. 괜찮아야 돼. 데코로 디어타운의 클로버를 조금만 한번 어울리는지 한번 대볼까요? 요 아이가 어울리는지 한번 대볼게요. 약간 요 결이 얘랑 또 어울릴 수 있기 때문에 종이 스티커잖아요. 그러니까 또 어울릴 수도 있단 말이죠. 요렇게. 글씨 쓸 자리가 점점 줄어드는 거는 기분 탓이에요. 어울린다. 괜찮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글씨 쓰려고 했거든요. 쓸 수 있어요. 괜찮아요. 이제 진짜로 글씨 쓸게요. 진짜 진짜. 글씨를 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글씨까지 써줬고요. 조금 부족한 부분에 키스컷도 몇 개 붙였더니 이렇게 더 꽉 찬 다꾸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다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